안녕하세요. 오늘은 진짜 따끈따끈한 신간을 소개하겠습니다. 바로 도올만화중용 이 권이 나왔는데요. 일 권이 나온 줄도 몰랐는데 이 권이라니 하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느새 두 권으로 만화 중용이 완간이 됐습니다. 그동안 제가 만화 논어와 만화 맹자를 만들어 왔지만 이번 만화 중용의 가장 큰 특징은 매우 아름다운 책이 완성됐다는 건데요. 저도 그동안 그림이 많이 늘어서 제 그림도 볼만하지만 중용의 한글 본문이 실린 부분에 아름다운 그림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그림을 누가 그려주셨냐면 박진숙 화백이라고 만화 논어와 만화 맹자 그리고 만화 중용까지 줄곧 제 만화의 표지를 맡아주셨던 분입니다. 박진숙 화백은 도올 만화 맹자의 공동 저자면서 그동안 제 만화의 컬러를 맡아주셨던 안승희 화백과 부부신데요. 부부가 모두 그림도 잘 그리시고 감각도 좋으셔서 십 년째 저와 손발을 맞추고 계신데 이번에 만화 중용의 공동저자로 박진숙 화백이 참가하면서 아주 작심을 하고 열정적으로 준비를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 상상을 뛰어넘는 아름다운 책이 완성이 됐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 도올 만화 중용이 그동안 도올 선생님의 사서역주를 옮긴 만화책 중에서 가장 질적으로 뛰어나다고 생각이 되고 이렇게 아름다우면서도 내용의 완성도까지 갖춘 책이 지구상에 얼마나 있을까 감히 이런 생각을 해볼 정도로 저로서는 아주 마음에 듭니다. 사실 도올 선생님께서 직접 쓰신 중용역주가 이미 두 종류가 시중에 나와 있습니다. 두껍고 학술적인 중용 한글 역주가 있고 이것과는 별도로 대중판으로 내신 중용 인간의 맛이 있는데 물론 저는 이 두 책을 다 참고했습니다. 한문 파일도 출판사에서 주신 그대로 사용했고요. 그런데 여기에 하나 더 추가로 참고한 것이 지금은 도올티비에 선생님의 강연이 무료로 올라오고 있는데 예전에 유료로 운영되던 도올 선생님의 강의 사이트 후주닷컴에 선생님의 중용 강의가 칠십오 강짜리가 있습니다. 이 강의가 이천십일 년 오월 말에서 십일월 초까지 집중적으로 녹화가 됐는데 저는 이 강의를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십 년 전 선생님의 카랑카랑한 모습과 함께 강의 내용도 아주 창의적이고 집중적이어서 누구든지 들으면 중용의 매력에 푹 빠지게 하는 그런 강의인데요. 제가 선생님 책에서 어렵고 설명적인 부분을 이 강의 내용으로 대체한 게 꽤 되기 때문에 이번 만화 중용의 내용이 훨씬 더 생동감 있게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중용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중용은 공자의 손자인 자사가 쓴 책인데요. 논어, 맹자, 대학과 함께 사서의 하나로 꼽히는 유학사에 있어서 중요한 책이죠. 그런데 논어가 전해져 내려오는 공자님의 말씀을 모은 공자님과 그 시대에 대해 알 수 있는 책이고, 맹자 역시 맹자의 제자들이 맹자의 어록을 모아서 만든 책이기 때문에 맹자라는 사람과 맹자가 살았던 시대를 알 수 있는 그런 책이라면, 중용은 첫 문장부터 인간의 천명에 대한 선언적인 논설로 시작해서 인간의 문명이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는 전 지구적이고 우주적인 스케일이 큰 비전을 제시합니다. 그리고 그런 커다란 비전을 인간의 일상생활에서부터 실천해 나가야 한다는 논설을 치밀하게 펼쳐나가는 동양 철학의 정수를 보여주는 보석과도 같은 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단연 인류 최고의 지혜라고 할 수 있는 중용에는 아름다운 언어와 철학과 감동, 이 모든 것이 다 들어있어서 동서양 모든 고전의 드넓은 바다에서 찾은 보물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철학책을 찾는 이유가 뭘까요? 내 인생을 강력하게 돌아볼 수 있고 앞으로 살아갈 힘을 주는 어떤 강렬한 한마디를 발견할지도 모른다는 희망 때문에 읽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제 경험으로는 서양 철학에서는 그런 구절을 만나기가 대단히 힘듭니다. 서양 철학의 역사라는 게 인간을 위한 철학이 아니라 대개 초월적인 존재인 신이 있다든가 혹은 그와 비슷한 무엇인가가 있다는 것을 진리로 설정해두고 그것을 증명하려고 애쓰거나 반대로 거기서 탈출해 보려고 애쓴 그런 역사이기 때문인데요. 그러나 동양 철학, 동양 고전의 세계에 오면 확실히 다릅니다. 옛날에 제가 어렸을 적만 해도 논어나 중용의 글귀를 써서 족자와 액자에 걸어두는 집들이 많았는데요. 써서 걸어두고 음미하고 싶은 문장들이 동양 고전에 넘쳐나기 때문에 유교를 잘 모르는 일반 서민들까지도 좋은 문장 하나쯤 집에 걸어두는 그런 풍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중용은 아무데나 펼쳐도 바로 액자에 넣을 수 있는 그런 구절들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중용은 보물섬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요. 도올 선생님은 대학교 삼 학년 때 중용의 한 구절에 감동해서 강의실에서 눈물을 흘린 적이 있다고 하셨는데요. 바로 중용의 이십육 장의 구절입니다. 제 화악 이 불중, 진 하해 이 불설, 만물 재언. 땅의 드넓은 덕성은 화악을 등에 업고도 무거운 줄을 모르며 황하와 황해를 가슴에 품었어도 그것이 셀 줄을 모르는구나. 만물을 씻는도다.
도올 선생님이 육십 년대에 대학 강의실에서 이 내용을 읽으셨다고 하는데요. 선생님이 중학교 시절에는 동네 친구들이 지게를 메고 산에 올라가서 자기 키를 훌쩍 넘는 나무찜을 해서 내려오는 것을 자주 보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친구들에게 무겁지 않냐고 물어보면 친구들이 괜찮다고 하면서 땀을 훔쳤다고 하는데요. 도올 선생님은 지게로 나무찜을 접은 적은 없지만 어른들이 어린 사촌 동생을 업고 있으라고 가끔 포대기를 둘러주면 잠깐 업고 있는데도 시간이 지날수록 그렇게 무겁고 힘이 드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 그 친구들이 맸던 나무찜이 사실은 얼마나 무거웠을까 생각했던 적이 있다고 하시는데요. 조카와 나무찜만 등에 매도 그렇게 힘든데 여기 중용에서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딛고 있는 이 땅이 화학을 싣고 있다. 화학이라는 것은 아주 거대한 산을 말하는데 그런 큰 산을 자기 위에 싣고도 땅이 무거운 줄을 모른다는 표현에 감동을 받아서 눈물을 흘리셨다고 합니다. 수업 시간에 이런 글을 읽고 눈물을 흘릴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도올 선생님이 특별하고 민감한 감수성을 가지신 건데, 그런데 학문을 하는 사람에게 있어서 이런 감수성은 매우 중요한 거죠. 내가 뭔가에 꽂히고 감동을 받아야 그걸 에너지 삼아서 평생 한 길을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당시 도올 선생님을 가르치셨던 은사분들도 이런 점을 특별하게 보시고 도올 선생님의 어머니께 김구는 공맹을 뛰어넘는 사람이 될 겁니다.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또 한 가지 예를 말씀드리자면 주자학을 완성한 송나라 시대의 주희를 다 아실 겁니다. 이 주희가 대대로 유학자인 집안에 태어났는데 아버지와 할아버지가 제대로 된 벼슬을 얻지 못했기 때문에 아주 가난하고 어렵게 살았다고 합니다. 주희가 열네 살 때는 아버지마저 돌아가셔서 주희는 여동생과 어머니와 함께 남의 집에 얹혀 살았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주희가 바로 그 열네 살 즈음에 읽었던 중용의 한 구절에 감화를 받아서 이후 학문에 분발할 수 있었다는 말을 문집에 남겼습니다. 그 구절이 바로 중용 이십 장에 나오는 말인데요. 인일능지 기백지, 인십능지 기천지. 남이 한 번에 능하거든 나는 백 번을 하며 남이 열 번에 능하거든 나는 천 번을 한다. 어린 시절에 이런 구절을 전율과 함께 만난다면 평생의 길을 비춰주는 등불이 되지 않을까요?
큰 인물이 되려면 물론 큰 스승을 만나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만 또한 자신의 인생을 바꾸는 한 문장과도 만나야 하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중용은 밤하늘의 은하수처럼 빛나는 문장들로 가득한 놀라운 철학적 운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도올만화 중용은 중용의 삼십삼 장의 전체 구절에 한글 음을 달았기 때문에 누구나 중용을 읽을 수 있게 했습니다. 또 도올 선생님의 해설을 제가 만화로 구성해서 부담 없이 볼 수 있기 때문에 만화를 다 읽으면 중용을 읽은 것이 됩니다. 동양 고전의 철학을 마치 음악을 듣거나 상식적인 이야기를 듣는 것처럼 쉽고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 도올 만화 중용을 읽은 독자라면 누구나 자신의 인생을 바꿔나갈 수 있는 한 문장과 만나게 될 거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도올 만화 중용 많이 사랑해 주세요.